안녕하세요, 테슬라 주주 여러분. 휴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 영상은 지금 월가에서 어떤 돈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그리고 테슬라가 실험실 안에서 조용히 완성해낸 이 기술, 앞으로 자동차 시장을 어떻게 집어삼킬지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분석한 배터리 특허 심층 분석이 기다리고 있고, 이거 이해하시면 왜 테슬라가 이길 수밖에 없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을 위해 테슬라 너머에 있는 더 큰 기회에 대한 내용도 준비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요즘 미국 주식시장 분위기 심상치가 않습니다. 너무 오른 거 아니냐, 이제 꺾이는 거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월가의 진짜 고수들은 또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설적인 분석가 예드 아데니의 최신 리포트를 들고 왔습니다. 이분의 결론은 딱 한 문장으로 요약이 됩니다. 2026년은 또 다른 광란의 20년대가 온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지금 미국 경제지표들을 뜯어보면은 생산성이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사람을 갈아 넣어서 만든 성장이 아닙니다. AI, 로봇, 그리고 바이오, 나노 기술 같은 첨단 기술들이 실제 기업들의 이익으로 연결되는 시점이 왔다는 것입니다. 야데니 박사의 전망치는 엄청 충격적인데요. 26년 미국 GDP 성장률은 3%, S&P 500 기업들의 이익은 올해보다 훨씬 늘어나고 29년도에는 S&P 지수가 1만 포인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지수에서 거의 2배 가까이 더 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서 기름을 붓는 게 바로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입니다. 제가 주목하는 건 이 10가지 중에서 핵심 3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트럼프의 돈풀기입니다. 법인세뿐 아니라 소득세를 전면 감면하고 심지어 26년에는 2,000달러 지원금을 수표로 뿌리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은 세금을 아낀 돈으로 자사주 매입을 하거나 R&D 비용의 투자를 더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두 번째로는 연준의 태세 전환입니다. 3% 인플레이션에도 금리를 내리고 양적 긴축을 2일 내 종료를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시장의 유동성을 쏟아붓겠다는 뜻이죠. 세 번째로는 빅테크들의 미친 투자입니다. 엔비디아를 비롯한 M7 기업들이 매년 6천억 달러를 쏟아붓고 글로벌 AI 인프라 투자에만 1조 달러입니다. 규제 이런 거는 걱정할 틈도 없이 돈이 기술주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를 필두로 AI 인프라에 들어가는 돈만 연간 1조 달러입니다. 한화로 1470조 원인데 전 세계 자금이 지금 미국 기술주, 그 중에서도 실체가 있는 1등 기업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시장에서 너무 비싸다고 현금을 들고 기다리는 건 가장 큰 위험일 수도 있습니다. 판이 깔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거시경제라는 훈풍을 타고 일론 머스크의 회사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만 보면 안 됩니다. 형제 기업들이 어떻게 테슬라를 도와주는지 봐야 진짜 그림이 보입니다. 먼저 스페이스X 소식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직접 트윗을 보냈습니다. 스페이스X의 발전 속도는 가속화가 되고 있다. 몇 년 안에 스타쉽이 하루에도 몇 번씩 우주로 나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구에서 우주로 쏘아올릴 수 있는 전체 화물의 질량을 99%를 스페이스X가 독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경쟁사들은 지금 발사 횟수를 3배를 늘려도 스페이스X의 발끝도 못 따라갑니다. 이건 그냥 1등이 아니라 우주산업 그 자체가 되겠다는 선언입니다. 실제로 며칠 전 팰컨 9 로켓의 1단계 부스터가 30번째 비행을 마치고 무사히 착륙을 했습니다. 재사용 로켓 기술은 이제 완성 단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보링 컴퍼니인데요. 많은 분들이 보링 컴퍼니를 그냥 땅 파는 회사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데 아닙니다. 보링 컴퍼니의 터널은 미래 로보택시가 달릴 혈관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공개된 신형 굴착기 프로프럭 5 스펙 보셨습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일주일에 무려 1.6km를 파는데 이건 기존 장비보다 20배 빠른 수치이고 멈추지 않고 파면서 동시에 벽을 바르며 테슬라 차처럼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면 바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터널 안에는 사람이 필요가 없습니다. AI가 알아서 팝니다. 이게 왜 테슬라 주가랑 상관이 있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도심에 꽉 막힌 교통체증, 지상에는 답이 없습니다. 지하로 뚫어야 되는데 공사비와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면서 전세계 대도시에 루프 시스템이 깔리는 겁니다. 그 지하 터널 오직 전기차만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자율주행이 완벽한 테슬라 로보택시가 그 안을 독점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테슬라가 그리는 큰 그림 인프라의 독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테슬라 투자자분들이 가장 답답해하셨던 게 유럽의 꽉 막힌 자율주행 규제였죠. 그런데 그 철옹성에 금이 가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이 드디어 운전면허 규정을 뜯어고쳤는데 여기에서 정말 소름 돋는 문구가 나옵니다. 앞으로 운전면허증을 따려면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및 자동화 기술에 대한 지식과 기술을 갖춰야 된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EU가 공식적으로 이제 자율주행 기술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라고 인정을 한 겁니다. 운전자가 이 기술을 쓸 줄 모르면 면허를 안 주겠다는 건 곧 이 기술을 도로에서 전면 허용해야겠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유는 명확한데요. EU가 2050년까지 도로 사망자를 0명으로 만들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사람이 운전해서 절대 달성 불가능한 목표죠. 인간의 실수, 졸음운전, 음주운전을 막을 방법은 오직 완벽한 자율주행뿐이라는 것을 EU도 인정을 한 것입니다. 실제로 지금 스페인의 분위기가 뜨겁습니다. 테슬라가 스페인의 새로운 규제 샌드박스 아래에서 FSD를 테스트를 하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유럽에서 FSD가 풀린다? 이건 테슬라의 소프트웨어 매출이 퀀텀 점프를 한다는 뜻입니다. 규제의 빗장이 풀리는 지금이 어쩌면 가장 큰 기회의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최근 공개된 로보택시 사이버캡 디자인을 보시고 왜 2인승이지? 가족들은 어떻게 탈까 하고 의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도 처음엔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데이터를 까보니까 테슬라가 왜 2인승으로 먼저 출시를 하는지 이해가 됩니다. 경쟁사 웨이모의 실제 주행 데이터를 분석을 해봤는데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전체 택시 호출의 90%가 승객이 1명 아니면 2명이었습니다. 혼자 타는 경우가 71%, 2명이 타는 경우가 15%, 셋 이상 타는 경우가 고작 10% 미만입니다. 여러분이 택시회사 사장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손님의 90%가 한두 명인데 굳이 무거운 4인승, 6인승 차를 굴리면서 기름값을 더 쓰고 타이어를 더 닳게 할 필요가 있을까요? 사이버캡의 2인승 디자인은 철저하게 수익성에 초점을 맞춘 것입니다. 불필요한 공간을 싹 걷어내고 공기 저항을 줄이고 무게 줄여서 효율을 극대화한 것이죠. 3명 이상 타면은 그때는 모델 Y를 보내면 됩니다. 일론 머스크의 사이버캡 운영 비용을 1마일당 0.2달러, 약 280원까지 낮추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지금 버스 요금보다 싼데 미래에는 차를 소유하는 게 바보인 세상이 옵니다. 보험료, 주유비, 주차비 낼 바에 핸드폰으로 부르면 1분 만에 오는 280원짜리 사이버캡 타는 게 훨씬 이득이 될 거니까요. 테슬라는 지금 단순히 차를 파는 게 아니라 우리의 생활 방식을 송두리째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조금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최근 테슬라가 공개한 특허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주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 기술이 완성이 되면은 게임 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기차 배터리의 가장 큰 적이 뭘까요? 바로 열입니다. 배터리는 뜨거워지면 성능이 확 떨어지고 수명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테슬라 차 안에는 배터리를 식혀주는 복잡한 냉각 장치가 들어가는데 이게 무겁고 비쌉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이 문제를 화학적으로 완전히 해결해버리는 특허를 냈습니다. 첫 번째는 끓지 않는 전해질입니다. 배터리 안에는 전기가 흐르는 강물 같은 전해질이라는 액체가 있는데 기존 전해질은 60도에서 70도만 넘어도 부글부글 끓거나 가스가 찼습니다. 배터리가 배불뚝이 되는 현상 아시죠? 휴대폰에도 자주 있는 경우인데 테슬라는 85도 아니 그 이상의 고열에서도 멀쩡한 새로운 전해질을 개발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무너지지 않는 양극재입니다. 일명 도핑 기술이라고 하는데 전해질이 버텨줘도 문제가 있습니다. 배터리의 핵심인 양극재가 열을 받으면 녹아서 무너져 내려버립니다. 특히 테슬라의 저가 모델에 쓰이는 망간이라는 소재는 싸고 좋은데 열에 약해서 녹아버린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테슬라는 여기에 도핑 기술을 적용을 했습니다. 이게 화학 용어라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아주 쉽게 건물을 짓는다 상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망간이라는 약한 재료가 무너지지 않게 그 안에 튼튼한 보강재들을 심어 넣는 건데 첫 번째로는 나트륨과 마그네슘을 넣습니다. 이건 건물이 흔들리거나 주저하지 않게 단단한 기둥을 세우는 역할을 하는데 배터리의 뼈대를 꽉 잡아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알루미늄과 붕소가 투입이 됩니다. 이 친구들은 벽돌과 벽돌 사이를 틈없이 꽉 잡아주는 강력한 본드 역할을 합니다. 고열에도 구조가 흐트러지지 않게 꽉 붙잡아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소로 마무리를 합니다. 이건 건물 외벽에 최고급 방수 페인트를 칠하는 것과 같은데 외부의 나쁜 물질이 침투해서 배터리를 부식시키지 못하도록 완벽하게 코팅을 해버리는 것이죠. 이렇게 만들었더니 85도의 고열에서도 망간이 녹아나오질 않습니다. 실험 결과 녹아나오는 양이 절반 이하로 뚝 떨어졌고 배터리 수명이 획기적으로 늘어난 것이죠. 자, 이렇게 화학적으로 완벽해진 소재가 공정에는 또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그동안 테슬라가 4680 배터리를 양산을 하면서 가장 애를 먹었던 게 바로 건식 전극 공정이었습니다. 기존의 배터리 가루는 마치 깨진 유리 조각처럼 거칠어서 비싼 롤러 기계를 다 갉아먹거나 접착제랑 잘 섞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특허 기술을 적용하면은 이 거친 가루들이 아주 매끈하고 동글동글한 구슬 모양으로 변하게 되는데, 덕분에 기계 손상 없이 반죽이 쑥쑥 잘 밀려오고 접착제와도 찰떡같이 붙게 됩니다. 당연히 생산 속도는 빨라지고 불량률은 확 줄어들겠죠. 그럼 이 기술이 완성이 되면은 우리 눈앞에 어떤 미래가 펼쳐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의 혁명이 일어나는데, 첫 번째로는 무한 체력의 로보택시의 탄생입니다. 로보택시는 하루에 24시간 쉬지 않고 달리면서 급속 충전을 반복합니다. 필연적으로 엄청난 열이 발생되는데 그 배터리는 그 열을 거뜬히 견뎌냅니다. 꿈의 주행거리인 100만 마일, 즉 160만 킬로의 주행이 현실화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가격 파괴입니다. 배터리가 열에 강해지니 굳이 비싸고 무거운 수랭식 냉각장치를 넣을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냥 공기로 식혀도 충분한 공랭식이 가능해지죠. 부품이 빠지니 차는 가벼워지고 가격은 뚝 떨어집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2천만 원대 반값 전기차를 가능하게 할 마지막 열쇠이고, 세 번째는 지역의 한계를 넘어서게 됩니다. 사막 같은 극한 더위에서도 배터리의 수명이 줄지 않고 전 세계 어디든지 팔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결국엔 남들이 단순히 배터리 공장 하나 더 지을 때 테슬라는 이렇게 배터리의 화학적 DNA 자체를 바꾸고 있습니다. 이건 중국 업체들이 아주 쫓아오려고 해도 넘볼 수 없는 테슬라만의 기술적인 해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봅시다. 테슬라는 명실상부한 지구 최강의 기업입니다. 매크로 환경도 좋아지고 인프라도 깔리고 있고 그리고 배터리 기술까지 완성이 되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이 과연 지구에만 머물러 있을까요? 그의 최종 목적지는 전기차를 많이 파는 게 아닙니다. 그의 눈은 항상 저 위 화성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하나만 짚고 넘어가자면은 우리가 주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냥 이 은행 이자보다 조금 더 벌자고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내 인생을 바꿀 퀀텀 점프를 원하시는 거 아니십니까?
테슬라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시가총액이 1000조가 넘습니다. 여기에서 10배, 20배 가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최소 5년 정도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내 계좌를 불려줄 가볍고 폭발적인 종목이 저는 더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일론 머스크의 진짜 야망 바로 스페이스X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스페이스X의 가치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비상장 시장에서 무려 549조 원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웬만한 대기업 다 합친 것보다 큰데, 근데 문제는 뭐냐? 스페이스X는 비상장이라 우리 같은 개인이 주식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림의 떡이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손 놓고 구경만 하면 안 됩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25년 브라이스테크의 최신 보고서입니다. 경기 침체다 뭐다 해도 작년 한 해에만 우주 스타트업에 무려 78억 달러, 우리 돈으로 10조 원이 쏟아져 들어갔습니다. 막대 그래프를 보시면은 스마트 머니들은 이미 이곳을 향해 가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스페이스X 하나만 쳐다봅니다. 진짜 기회는 이 숫자에 있는데 작년에만 220건의 투자가 일어났고 약 200개의 기업이 돈을 받았습니다. 특히 데이터를 보시면은 우주선 제조와 부품 장비 분야의 투자가 집중이 되고 있죠. 이게 바로 우리가 찾는 낙수 효과를 받는 진짜 알짜배기 부품주들입니다. 그럼 이 기업들이 누가 투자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로고들을 보시면은 록히드 마틴, 에어버스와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이미 선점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바보라서 여기에 돈을 쓸까요? 아닙니다. 돈 냄새를 확실히 맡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분석해 본 결과 스페이스X의 value chain에 엮여 있으면서도 아직 시장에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 숨겨진 보석 같은 부품주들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 기업들은 시가총액이 아직 가벼운데 하지만 일론 머스크의 꿈에 가장 가까이 붙어있는 주식들입니다. 이거 한번 터지면은 테슬라가 10%, 20% 오를 때 얘네는 50%, 100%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의도 증권가나 월가 리포트를 보면은 우주항공 섹터들의 리포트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세력들이 매집에 들어갔다는 신호죠. 그런데 제가 유튜브에서 이 종목이다 라고 공개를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개미들이 꼬였다고 국내 주식들은 세력들이 주가를 일부러 털어버립니다. 그리고 우주항공 관련주들은 뉴스 하나에 급등락이 심해서 제가 오늘 영상을 올리는 시점과 여러분이 보는 시점 차이 때문에 자칫하면은 고점에 몰릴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 알림만 믿다가는 이미 버스 떠난 뒤에 손을 흔드는 격이 되는데 실시간 대응이 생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테슬라와 함께 내 계좌를 폭발시켜줄 스페이스X 관련 히든 수혜주 리스트와 정확한 매수 타이밍을 우리 구독자분과 시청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핵심 부품주 리스트 받기 신청 방법은 아래 영상의 더보기를 누르시고 링크가 나오면은 신청서가 나옵니다. 이 신청서가 나오면은 필요하신 내용 체크하신 뒤에 전화번호와 함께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밸류체인 핵심 부품주 리스트를 보내드리고 정확한 매수 타이밍을 제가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매수하게 되시면은 테슬라가 상승을 해도 수익을 챙기고 스페이스X가 호재가 터져 나올 때 부품주로 수익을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25년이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 1년 수익률이 마이너스이신 분들은 이 종목 하나로 플러스가 될 것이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올해 수익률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전환할 아주 강력한 기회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